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이 장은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가까이에 도착한 다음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그 땅을 정탐하는 중에 일어난 사건을 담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두 사람의 정탐꾼을 파견해서 가나안 땅, 특히 여리고성을 면밀하게 정탐해 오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이 잠입한 사실이 금세 들통이 나버렸어요. 첩자가 침입했다는 소식이 삽시간에 온 성에 퍼졌습니다. 성주는 즉시 정탐꾼들을 체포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두 사람은 심각한 위기에 봉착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라합이라고 하는 여자가 자기 나라를 배신하면서까지 이 두 사람을 은밀히 숨겨주고 목숨을 살려줬습니다. 본문은 이런 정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라합이 행한 이 일을 훌륭한 믿음의 행동이었다고 평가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의 이름이 기라성 같은 믿음의 영웅들과 함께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될 수 있었던 것이죠. 자, 이 여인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기에 자기 조국을 배신하면서까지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신앙적인 귀화라고 할 만한 그런 행동을 하게 되었을까요? 라합이 이렇게 하게 된 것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소문으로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녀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홍해 바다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걸어서 건너게 하시고 뒤따라오는 애굽 군사들의 병거들은 바닷물에 수장시키셨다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또 아모리 족속의 왕들인 시혼과 옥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길을 막아섰다가 진멸됐다는 소문도 들려왔어요. 이런 소문을 들은 가나안 사람들은 큰 충격을 받고 마음이 완전히 녹아버렸다 그랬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그러나 충격과 두려움으로 기절할 지경이었는데도 거기에서 구원받을 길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오직 이 라합만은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도 자신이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구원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믿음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소유했습니다. 이 믿음과 마음이 이 여인을 비참한 여인에서 예수님의 족보의 한 줄을 차지하는 훌륭한 믿음의 조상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과 임박한 진노 앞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던져서 구원을 갈망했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이 여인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의 눈길을 끄는 부분은 이 여인이 이스라엘 정탐꾼 두 사람에게 하는 간곡한 부탁입니다. 십이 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잠깐만 그 자막 그대로 띄워주세요. 자, 여기 보세요. 라합이 말하기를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나를 선대하라 그러지 않지요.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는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라 라고 부탁을 합니다. 라합의 부탁에 제일 먼저 등장한 것이 부모의 구원에 대한 부탁이었어요. 그리고 그 이어지는 십삼 절에 보면 뒤이어 자기 형제들과 그 가족들을 살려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합니다. 이제 자막 빼주셔도 되겠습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생각하면서 제일 먼저 자기 부모를 떠올렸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으로부터 자기의 부모가 벗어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절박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 부모의 구원을 위해 자기가 숨겨준 이스라엘 정탐꾼들에게 간곡히 매달렸습니다. 두 명의 정탐꾼은 라합의 도움으로 자신들을 추격하던 모든 가나안 사람들 다 따돌리고 창문에서 밧줄을 타고 내려와서 숲으로 도망을 치게 됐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때 그들이 타고 내려온 밧줄이 색깔이 뭐였습니까? 붉은 색깔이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집에 붉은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다가 발랐죠. 그 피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얻었던 것처럼 라합의 집 창문에 내걸린 이 붉은 색깔의 줄, 이것은 라합의 집이 구원받을 것을 보여주는 징표였습니다. 붉은 줄이 내걸린 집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만 여리고성이 멸망할 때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히 생긴 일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인해서 임하게 될 구원을 미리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붉은 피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받을 것을 보여주는 예표적인 일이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의 일을 기억하십니까? 갑자기 지진이 나서 감옥 문이 열리고 모든 사람을 메어놨던 것이 다 풀어지는 일이 벌어졌, 벌어졌죠. 그때 아, 큰일 났다 하면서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는 간수에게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하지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당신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되면 당신뿐만 아니라 당신의 기도와 당신의 전도로 당신의 가족들도 구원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의 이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기도와 전도와 섬김을 통해서 우리뿐 아니라 우리의 가족들도 함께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에게는 그에 따르는 책임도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에게 더 많은 것을 기대하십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입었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헌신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내가 먼저 주님을 만나서 은혜 받게 하시고 내게 가족 구원의 사명을 주십니다. 우리를 통해 우리의 가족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믿지 않는 가족이나 믿음이 연약한 가족들을 섬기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우리가 바쁘다는 핑계로 내 가족이 구원받는 문제를 등한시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가정이 믿음 안에 견고하고 아름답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예수님을 믿고 나면 믿기 전보다 삶이 좀 더 고단해집니다. 피곤해져요. 내 가족 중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있다고 하면 더 설득해야 되고 더 참아야 하고 더 섬기고 베풀고 숙여야 합니다. 삶을 통해서 본을 보여줘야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면서도 가정은 거의 포기한 사람들이 있어요. 사정을 들어보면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불화와 갈등으로 얼룩진 집안에서 상처를 많이 받은 경우가 많이 있어요. 부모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받고 형제들 사이에 갈등의 골이 깊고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애써도 도무지 마음을 열지 않고 비상식적인 반응을 보이는 가족들 때문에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자식된 도리, 형제된 도리를 다하지 못하는 것을 합리화해서는 안 됩니다.
형제 같지 않은 형제라 할지라도, 부모 같지 않은 부모라고 해도 내가 해야 할 형제의 도리, 자식의 도리는 다 해야 됩니다. 물론 말이 쉽지 대단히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져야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원하신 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가치 있는 삶인지 알게 되고 그런 삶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예전에는 도저히 부모를 용납할 수 없다고 생각하던 사람이었더라도 나를 위해서 자기 아들까지 십자가에 못 박히신 하나님께서 이 땅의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 곧 나를 사랑하는 길이라고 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이 땅의 부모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옷도 사다 드리고 음식도 대접하고 용돈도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걸로 자식된 도리를 다하는 것입니까? 이걸로 충분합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즐겁게 해드렸다고 해도 아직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고 하면 최선의 효도를 다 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노인들의 몸은 건강하다가도 어느 한순간 건강이 확 나빠지고 죽음 앞으로 성큼 다가서게 됩니다. 시간이 무한정 많이 남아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돌아가신다면 교회에 발걸음을 몇 번 하셨더라도 구원의 확신이 전혀 없이 돌아가셨다고 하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떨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도 바울은 혈육의 구원 문제에 대해서 말하기를 로마서 구 장 삼 절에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랬습니다. 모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상숭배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시려고 하면 주님, 주님의 생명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달라고까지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 중에서 우리가 부모 형제를 구원할 도구가 되기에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에게 복음의 빛을 비춰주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셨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신자들이 영적인 자폐증에 걸려서 도무지 자신이 가진 복음의 기쁜 소식을 부모 형제에게 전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혹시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상처를 남겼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부모님이 존경의 대상으로 남지 못한 것은, 부모님이 그렇게밖에 살지 못한 것은 일찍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 아닐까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은 그렇지 못한 여러분의 부모 형제보다 큰 은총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러분의 가족들을 불쌍히 여기며 돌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분들이 완고해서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사랑이 부족해서 문제는 아닌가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부모 형제를 끌어안고 울어보신 적 있습니까? 물론 그렇게 하면 얘가 미쳤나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나중에라도 그 말을 깊이 진지하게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문제는 우리가 너무 완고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채 살아가는 우리의 부모 형제들을 안타까이 여기지 않는다면 우리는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이 아닐 것입니다. 믿지 않는 가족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 영혼들을 끌어안고 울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에게는 너무나 사랑이 부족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누며 길러주신 우리의 부모님들이고 피를 나눈 형제 자매들입니다. 그들의 영혼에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쁨이 없는데 이 상에, 이 세상의 것 가지고 잘 대접한다고 해서 그게 진정한 사랑이겠습니까? 설령 부모 형제로부터 상처를 받았다고 칩시다. 화해하기가 어려운 사연이 있다고 칩시다. 그렇다고 해도 그것 때문에 한 사람의 영혼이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져도 좋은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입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깊이 회개할 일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무정한 사람들인지 생각해 보세요. 부모 형제를 위해서 애타는 마음을 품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무 쓸데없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보혈의 피를 흘려주셨고 자기를 버리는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예수님의 생애는 심한 통곡과 눈물의 생애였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부모 형제를 위해서 많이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그렇게 충분히 눈물을 흘려보기도 전에 우리 부모 형제가 구원받지 못한 것은 그 마음이 완고해서 그렇다고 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영혼을 위해서 눈물을 뿌려 금식하며 기도해 보셨습니까? 간절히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십 년 정도 된 것 같네요. 제가 서울에서 사역하고 있을 때 어느 날 저녁에 형제 한 분이 저를 찾아왔어요. 그 형제가 저한테, 제가 잘 모르는 형제인데 울먹울먹 하면서 저에게 부탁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저희 아버지가 수원에 있는 빈센트 병원이라고 하는 곳에 지금 입원해 계시는데 의사의 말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다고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지금 아버지의 정신이 오락가락합니다. 정신이 있기도 하다가 없기도 하다가 그렇다고. 그 아버지, 예수 믿는 어머니와 저를 평생을 핍박하고 심방온 목사님에게 재떨이를 집어던지고 그렇게 하시던 아버지인데 그래도 그 영혼 생각하면 너무나 가슴이 아프다. 목사님, 내일 제 아버지의 정신이 온전하실지 잘 모르겠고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받아들일지 알 수가 없지만 그래도 내일 꼭 좀 병원에 오셔서 복음을 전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부탁드립니다, 목사님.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버지를 향한 안타까운 마음을 품고 눈물로 부탁하는 형제에게 제가 그랬습니다. 형제님, 그래요. 한번 해봅시다. 오늘 저녁 그리고 내일 새벽 저도 형제님도 우리 간절히 한번 기도합시다. 그리고 내일 아침 일찍 제가 새벽 기도 마치자마자, 지금은 뭐 제가 빈센트 병원 어딘지 잘 아는데 그때는 처음 가보는 병원이었어요. 그 병원으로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나서 제가 병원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찾아간 그 순간에 정신이 오락간락 한다고 하던 그 형제의 아버지의 정신이 놀랍게도 아주 명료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아버지의 손을 잡고 복음을 전했고 그분이 눈물을, 굵은 눈물을 흘리시면서 감격스럽게 예수님을 영접을 했습니다. 그 후로 며칠 뒤에 그분이 하늘의 부름을 받으셨는데 중한 병으로 고통 가운데 계셨지만 천국의 소망을 품고 한없이 평안한 얼굴로 주님 품에 안기셨다라는 이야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까요? 어, 한 젊은 애기 엄마가 교회에 출석을 했는데요. 이분이 보니까 새벽에 나와가지고 그렇게 믿지 않는 시어머니 구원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교회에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알고 보니까요, 이 시어머니가 점도 보고 굿도 하고 하는 그런 무당이었어요. 집에 가보니까 온갖 뭐 우상 부적들로 가득하더라고요. 그런데 일평생 무당으로 살던 그분이 며느리의 그 눈물 어린 기도와 교회의 도움으로 변화가 됐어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자기가 이거 평생 이거 하던 이, 이 물품들을 자기가 도저히 어떻게 하기가 어렵대요. 그래서 교회에서 좀 목사님들이 좀 와서 이걸 어떻게 좀 처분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교회 승합차 두 대를 가지고 그 집에 갔어요. 그 집에 있는 온갖 우상들, 부적들, 뭐 별의별 거 다 있더라고요. 그거를 승합차 두 대에다 가득 실어가지고 전부 가져다가 불태웠습니다. 그 뒤로 그분이 교회에 출석하시면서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얼굴이 얼마나 밝아지셨는지 몰라요. 할렐루야. 며느리의 눈물의 기도가 시어머니를 변화시켰습니다. 여러분, 안 믿는 우리의 부모, 형제만 문제가 아닙니다. 나 자신이 사랑이 없고 영혼을 향한 눈물이 없는 게 문제인 것이죠. 우리 부모, 우리 형제 교회 모셔봤자 은혜 받지 못하실 게 뻔해. 여러분, 함부로 섣불리 판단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진심으로 우리의 부모, 형제의 구원을 간절히 소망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 생각지도 못한 사람을 통해서 변화시키실 수도 있어요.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의 가족들이 복음과 구원을 하찮게 여기고 있습니까? 그것은 혹시 우리가 그것을 진정으로 소중하게 여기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은 아닐까요? 여러분에게 가족 구원에 대한 진지한 결의가 있습니까? 비웃어도 기도하고 멸시하도 사랑하는 그런 자세가 있습니까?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하고 온 마음을 다 바쳐서 부모 형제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물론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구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가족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을 수도 있긴 있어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경우처럼 의식이 없다가도 돌아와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러나 그런 건 우리가 미리 예단하고 고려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할 일은 그저 영혼을 깊이 끌어안고 불쌍히 여기면서 사랑하는 것뿐입니다. 이제껏 하나님 없이 살아온 너무나 불쌍한 우리의 부모 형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뿐이에요. 여러분, 모두가 믿지 않는 부모 형제를 깊이 끌어안고 간절히 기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기도에 관해서 가르치기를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하셨습니다. 가족 구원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전할 기회와 방법을 찾기를 바랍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담대하게 복음을 가지고 부모 형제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의 가정에 속히 구원의 기쁜 날이 이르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루빨리, 하루빨리 복음화가 이루어져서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고 아름다운 복된 가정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